안녕하세요. 와, 어제 밤에 비가 엄청나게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 오늘까지 원래 비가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아, 오늘 아침 되니까 비가 잠시 멈췄어요. 지금 제가 나온 곳은 보리밭입니다. 보리가 보이시나요? 보리 이삭이 요만큼 자라가지고 너무 싱그럽죠? 지금 보면 이 빗방울이 보리 이삭에 방울방울방울 맺혀 있어요. 너무 신선해 보이고 그냥 보리밭 하나만으로도 힐링이 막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바람이 이렇게 불거든요. 그래서 이 보리 이삭들이 살랑살랑 이렇게 흔들리고 있어요. 바람에. 아, 너무 좋아요. 살랑살랑. 잠시 한번 춤추는 보리 이삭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보리밭은요, 겉보리밭입니다. 어, 쌀보리 아니에요. 겉보리요. 겉보리는, 어, 저희가 이거 농사 지어서 뭐 하냐면 보리차 만들고 엿기름 만들고 그렇게 해서 판매하고 있는 겉보리 밭인데요. 쌀보리하고 겉보리하고 차이가 그러면 뭘까요? 이 겉보리는요, 음, 우리가 꽁당보리라고 하죠. 이제 겉보리도 보리차 엿기름뿐만 아니라 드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 드실 때는 도정을 해서 어, 드시는데 이제 도정을 해서 어, 딱 해놓은 겉보리를 늘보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늘보리는 찰기가 없어요. 밥알이 막 그냥 굴러다니고 입안에 들어갔을 때도 막 땡글땡글 굴러다니고 찰기가 없어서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보리밥 드실 때 이 늘보리 찾아서 드시더라고요. 쌀보리는 좀 이게 찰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쌀자를 붙였나 봐요. 쌀처럼 좀 찰기가 있다고 해서. 예. 지금 이 겉보리 지금 농사를 저희는 짓고 있고요. 쌀보리 농사는 짓지는 않아요. 저희가 이제 필요한 게 겉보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겉보리밭 오늘 비 온 뒤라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 너무 싱그럽고요. 와, 진짜 이 푸른 이 물결이 넘실넘실 마음이 그냥 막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 논 옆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렇게 갈대밭이 있거든요. 와, 이 초록이 넘치는 이 보리밭 옆에 이렇게 갈대가 지금 작년 가을 이렇게 이삭저, 에, 뭐지, 어, 낙엽이 져가지고 이렇게 있는 갈대밭이 그냥 이렇게 남아져 있어요. 이제 봄이니까 어, 갈대들이 새로운 순이 올라오고 여기도 초록 물결이 넘치겠죠? 갈대밭도. 와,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음, 보리밭이 이렇게 초록 물결이 지금 넘치고 있고요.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논두렁에다가 이렇게 뭘 심어 놓았냐면 보시면 딱 보시면 아시려나요? 이 완두콩 어, 조금 심었어요. 그냥 식구들 이거는 이제 먹을 거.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 오고 난 뒤에 왔더니 이렇게 여기에 완두콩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땅을 향해서 있는 거예요. 한번 고개를 살짝 들어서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예쁘죠? 하얀색 꽃이고요. 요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완두콩이 열릴 거랍니다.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고개가 다 수그러져 있어요. 어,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콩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논두렁 쪽에 이렇게 쭉 완두콩 이렇게 심어 놓았어요. 이게 이제 전문적으로 저희가 완두콩 농사를 짓는 건 아니고 그냥 저희 먹을 거 이렇게, 어, 지어놨기 때문에 많은 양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꽃 지금 피어 있길래 와, 정말 예쁘다 이렇게 음, 하얀 꽃이 이 보리밭 옆에 살짝 있는 것이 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보리밭 봄 되면 청보리밭 축제 해가지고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엔 청보리밭 축제에 어, 작년, 재작년 못했는데 올해는 지금 어찌 되려나 모르겠어요. 저희 여기, 어, 김제 지평선 이 저기 진봉 쪽에서도 청보리밭 축제라는 걸 매해 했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마 진행을 하는지 어쩌는지 정확한 정보는 모르겠는데 어, 청보리밭 축제하면 가서 청보리 밭 구경도 하고 축제장에 들어가서 막 보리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올해도, 어, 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빠른 감이 있는 것 같아요. 내년에는 꼭 청보리밭 축제도 있고 그래서 청보리밭에서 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어, 완두콩은 꽃이 제법 많이 피어 있죠. 근데 하나같이 전부 다 이렇게 땅 쪽으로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이라 그런 것 같아요. 어, 꽃들 중에서 비 오는 날 이렇게 잎사귀를, 꽃잎을 활짝 피고 있는 꽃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비가 오면 다 꽃잎을 다물고, 그리고 또 해가 있을 때는 반짝 해를 향해서 꽃잎을 열고, 또 해 지면 꽃잎이 이렇게 딱 다물어지고, 그런 꽃들이 참 들꽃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아마도 이 완두콩도 그런 방법 중에 하나로 이렇게 땅을 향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고 들었는데 정확한 정보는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왜 완두콩이, 완두콩 꽃이 땅바닥을 향해서 있는지, 땅을 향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지 아시거든 좀 알려주세요. <laughs> 오늘 이렇게 청보리밭에 나와서 저만의 지금 청보리밭 나름대로의 축제 <laughs> 혼자서 즐기고 있는데요. 너무 싱그럽고, 어, 마음으로 힐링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오늘 해도 없고 그리고 싱그럽고 공기도 신선하고 오늘 하루도 청보리밭처럼 상큼하고 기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